평강하셨습니까?
아멘.
오늘은 어린 양의 기름처럼 이런 제목으로 어린 양에 대해서 말씀을 해볼까 합니다. 오늘 어린 양은 카르예요. 카르. 카르는 카프하고 레시예요. 레시. 그럼 카프는 그리스도 예수가 적용됐다고 그랬죠. 그렇죠? 열한 번째 글자에서 그리스도 예수가 적용되고 또 뭐예요? 레시는 잉태, 머리가 된 것을 어린 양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근데 어린 양에 대해서 히브리 자음으로는 세 가지를 쓰고 있거든요. 뭐냐면 한 가지는 창세기 사 장 이 절에 보면 아벨이 양을 드리, 드렸다고 얘기하죠. 그렇죠? 거기서 양은 촌이에요. 촌. 차대하고 눈이란 말이에요. 차대는 책임지는 거고 눈은 규정되는 거예요. 거기에 쓰인 양은 촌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출애굽기 십이 장에 나오는 어린 양, 한 마리 어린 양을 한 가정에서 잡고 아마 그게 사람들이 더 모이길 원하면 모여서 함께 먹으라고 말한 그 양은 새예요. 새. 새는 뭐냐면 쉰하고 해란 말이에요. 그럼 쉰은 올바른 비전이고 해는 실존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전체에 나와서 어린 양이 계속 등장하죠. 거기서 어린 양이 새예요. 새. 그럼 뭐냐면 하나님 어린 양이 뭐냐면 올바른 비전을 네 마음의 실존으로 가져봐. 그게 누군지. 그게 그리스도야. 그게 영이야. 그게 나야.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비유로 계속 말씀하시죠. 그죠? 어린 양, 어린 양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에서도 히브리서 구 장에서도 거기도 양, 염소를 거의 비슷하게 써요. 쉰자를 써요. 그래서 새를 쓴단 말이에요. 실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사실상 예수는 예수 육제, 육적으로 오신 그 예수는 실상이에요, 허상이에요?
허상.
허상이죠. 왜? 사라져 버렸으니까. 그럼 우리 육체도 허상이란 말이에요. 이걸 정확히 아는 사람들이 많지 않아요, 세대는. 어, 이제 옛날에 돌아가셨던 김성수 목사님은 그걸 아셨어요. 허상이라는 걸 아셨어요. 이 육체가 허상이에요. 반드시 죽어요. 자살해 죽든 교통사고로 죽, 죽든 물, 접시물에 코 박고도 죽어요, 안 죽어요? 죽어요. 접시물에 코 박고도 죽는단 말이에요. 그래 죽는단 말이죠. 허상이기 때문에. 근데 실체는 영원히 죽어요, 안 죽어요? 실체는 죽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실체를 가졌을 때 그것으로 행복한 자, 아세르이라는 그걸 십일조라고도 말하고 그걸 행복이라고도 말하는 거예요.
내가 진짜 영원한 생명을 가졌구나. 그건 그리스도였네. 그것을 우리가 구약에서 여호와로 엘로힘으로 또 아버지로 엘세다이로 여호와 이레로 여호와 니시로 여호와 치드케누로 여호와 야로 이렇게 나타난 분이구나를 알면 되는 거죠. 그럼 그분은 변함없이 저와 여러분들 마음속에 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분을 아는 것이 진리를 아는 거예요. 그냥 덮어놓고 알지도 못하고 그냥 말씀만 묵상하고 암기만 하면 말씀한다고 그래. 그거는 행위밖에 절대 안 나타낸다니까요. 말씀 많이 암기한 사람 옆에 가서 들어보세요. 얘기를. 교만밖에 없어요. 뜻도 모르는데.
네.
나 말씀 많이 한다 이래. 그러나 그것은 오히려 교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 육십육 권은 반드시 나의 육체, 나의 생각을 죽이는 거예요. 그 일을 하도록 성경을 보낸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이 성경을 가지고 내가 살아볼게요 하면 되냐고 이게. 성경을 가지고 내가 육십육 권과 함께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육육육으로 내가 죽고 올바른 비전이 돼서 내가 그리스도와 동행하겠습니다. 이게 아니고 내가 그곳에서 죽을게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 어린 양이 섰다고 그러는 거예요. 어린 양이 어디 섰어요? 어린 양이 어디 섰어요? 시온산에 섰는데 시온산이 어디예요? 저와 여러분들 마음이에요. 하르, 여러분들 마음이란 말이에요. 그럼 어린 양이 새라고 그랬잖아요. 새는 신해, 올바른 비전이 실존으로 여러분들 마음 안에 서 있는 거예요. 그걸 모리아산, 그걸 에덴 동산, 그걸 골고다 언덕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 예루살렘, 그걸 시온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걸 에덴, 창세기 삼 장에 이 장에 말하는 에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덴의 원어근이 뭐예요? 울타리를 치다예요. 울타리를 치다. 우리 옛날에 시골집을 보면 쌀이로 울타리를 딱 쳤잖아요. 그게 에덴이에요. 그럼 울타리를 치면 뭐예요? 그게 우리라는 거예요. 우리 가족, 우리 이런 거예요. 그래서 에덴에서 우리가 나왔고 아브라함의 고향은 우르예요. 우르가 우리예요. 우리. 우리란 말이에요. 거기가 고향이에요. 그럼 우리의 고향은 어디예요? 에덴 동산 영원한 하늘나라란 말이에요. 그거를 설명해 주고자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살았다고 자꾸 얘기하는데 그건 모르고 그냥 지명만 자꾸 달아다녀요. 하나님은 지명을 얘기한 일이 없어요. 영을 얘기했지. 하나님의 말씀은 영인 줄 믿습니다.
아멘.
비물, 비물질이에요. 이런 물체가 아니에요. 비물질이에요. 비물질이 참이고 이런 물체는 참 아니에요. 이건 언젠가 없어져요. 반드시 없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양을 촌, 새, 오늘 카르 세 가지를 얘기했단 말이에요. 카르는 적용된 게 머리란 말이에요. 그럼 자, 자 보세요. 촌, 나를 책임지는 자가 예수예요. 그렇죠? 십자가에서 책임졌잖아요. 죽음으로. 그 다음에 나에게 올바른 비전 되어주신 분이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카르라는 오늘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들의 머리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오늘 카르를 안장이라고도 쓰고 어린 양이라고도 쓰고 뭐 푸른 초장이라고도 쓰고 마소라들이 막 갖다 썼단 말이에요. 말이 성경이 말이 되기 위해서 말을 해야 되니까 그렇게 막 갖다 썼단 말이에요. 자기들이 필요한 대로. 근데 성경은 그렇게 쓰는 것이 아닌 줄 믿습니다. 오늘 여기서 양이면 계시록에도 양이어야 되고 여기서 초장이면 계시록에도 초장이어야 된단 말이에요. 이걸 자기들 멋대로 난도질 해놓고 그걸 성경을 묵상해봐, 성경을 읽어봐, 성경을 네가 품어봐. 그러면 말이 되냐고. 다 각자로 다 여러분들 틀린 말을 갖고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을 사랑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쌍한 일이죠. 그러나 오늘 카르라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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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 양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적용된 그리스도고 그리스도가 머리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걸 머리라고 그래요. 우리 달고 다니는 이걸 머리라고 안 그래요. 이거. 이거는 얄팍한 깨밖에 더 내요. 그렇죠? 맨날 염려하고 근심하고 어떻게 살아갈까. 지금 이제 전쟁 난다고 막 사재기 엄청 한 사람들 많은데 <laughs> 금 사재고 달러 사재고 쌀 김치통에 넣어놓. 그거 얼마나 갈까요? 전쟁 나면 그거 먹을 수 있을까요? 우리는 특히 수도권인데 우리 먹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
먹기도 전에 죽어. 그러니까 그런 거 할 게 아니고 오늘 주님과의 연합 속에서 주님의 뜻을 따르는 것을 가장 중하게 여겨야 돼요. 지금 전쟁 나면 다 죽어요. 그거. 어디가 살겠습니까? 쟤들이 핵포탄을 쓴다는데, 그죠? 그러나 우리는 주님 모시고 살기 때문에 정원이도 처리할 줄 믿습니다.
여기에서 떨어지면 안 돼.
뭐 아무것도 아니죠. 우리는 그게 기쁜 거예요. 하늘나라를 알고 하늘나라가 되고 하늘나라 속에서 살기 때문에 기쁜 거예요. 세상 사람들처럼 염려하고 사재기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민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재앙이가 보내요? 안 보내요? 안 보내요? 다 빠져나가면 재앙이 진짜 그냥 탄핵되니까 안 보내요. 신청해도 안 받아줘요, 지금요. 다 빠져나가잖아요. 엘리트들이 이런 나라에서 누가 살라 하겠어요. 우리 수산나도 이민 신청하라고 트럼프한테 메일 넣으라던데. 모르는 수산나도 그러는데 하물며 엘리트들 돈 많은 사람들이 다 탈출하려 러시아겠죠. 그죠? 근데 그거 나가면 문재앙이 뭐가 될까요? 그러니까 안 내보내 저는. 같이 죽자 이거야. <laughs> 오늘 그래서 이 카르라는 그리스도가 머리됨을 알 때 수없이 양을 잡고 구약에 수없이 계시록에 어린 양 어린 양 해도 아 그거는 그리스도 내 마음 안에 있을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구나를 알아야 되는데 계속해서 우리는 그 육체적인 예수를 기리잖아요. 그분을 막 높이고 아 얼마나 아팠어요 하잖아요. 아프라고 죽은 거 아니에요. 니들도 이와 같이 죽게 된다고 여러분들 사랑으로 죽어준 분이지. 그래서 죽는 거는 자녀를 위해서 죽는 거는 사랑이라고 그래요. 그건 사랑인 줄 믿습니다.
그래야 내가 영원한 삶을 살게 되잖아요. 그걸 대표로 예수님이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그러니 얼마나 감사하냐고. 내가 그걸 알 때 내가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이제는 주님과 함께 한 발 한 발 동행하는 거예요. 그 뭐 예수의 좁은 길을 우리가 뭘 쫓겠어요. 안 된단 말이에요. 그거는 예수님이 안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돌아가신 거잖아요. 바리새인들한테 그거 물 손도 안 닦고 먹다가 걸리고 십계명에 걸렸잖아요. 예수님이요. 바리새인들한테 그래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하라고 육체를 준 거 아니란 말이에요. 오히려 육체에 복음을 담고 그 복음을 증거하고 어렵고 힘들어도 또 실수할 수 있어도 그냥 털어내고 감사하고 살라고. 그러니까 적어도 여러분들 반성하는 거 그런 거 아니란 말이에요. 반성해놓고 또 하는데 그게 뭔 회개냐고. 그거는 인간에게 주어진 선물이니까 당연히 반성이 된단 말이에요. 아, 내가 화를 안 냈었으면 더 좋았을 거야. 이렇게 한단 말입니다. 그걸 기독교는 또 한 발 더 나가서 막 눈물 콧물 흘려야 내가 회개했다고 생각하고 착각하고 또 위로 삼으니까 그것도 뭐 나쁠 건 없지만 자기가 위로 삼잖아요. 눈물 콧물 빼면 회개됐다고 생각해. 근데 다음 주에 가서 또 생각나면 또 한단 말이에요. 그게 무슨 회개냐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우리가 온전히 할 때 마음에 그래도 기쁨과 감사가 있고 잘못된 점이 있고 실수해도 그냥 툭 털어버리고 또 다음에 또 잘해보려고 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렇게 살면 된단 말이에요. 실수에 머무는 사람은, 그 잘못된 점에 머무는 사람은 가장 미련한 사람이에요. 새로운 게 있는데 나아가야지 왜 옛것에 붙들려서 있냐고요. 털어내야지. 많은 사람들이 다 옛것에 머물러 갖고 우울증 걸리는 거예요. 내가 옛날에 얼마나 상처받는데, 내가 옛날에 얼마나 무슨 그런 거 할 거 없잖아요. 지금이 중요하잖아요. 옛날 게 뭐가 중요해요? 죽은 게. 여러분들 죽은 게 중요해요? 산 게 중요해요?
상계요.
그래서, 그래서 잠언서에 보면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다는 거예요. 그렇죠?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다니까요. 사자, 죽은 사자가 뭘 할 수 있습니까? 그렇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도 오늘 살아있음에 과거에 집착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오늘이 중요한 거예요. 과거에 신앙생활한 거 아무 소용없어요. 행위만 끌어놓은 거. 상금 많이 쌓아놨다고 나는 천국 가서 앉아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 버려야 돼요. 오늘이 중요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린 양이 곳곳에 나오지만 그것은 반드시 여러분들 시온산, 에덴 동산 안에, 골고다 언덕 안에, 모리아산 안에 정확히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머리로 설 거예요. 그게 영이라고 얘기했죠. 영혼요 그런 거 아니에요. 그거는 하지 마세요. 그건 영은 그리스도밖에 없고 머리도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이 머리 이거는 없어져요. 때가 되면. 그죠? 이거 뭐 얼마나 가겠어요. 머리도 별로 좋지도 않은데 흰머리만 남았다. <laughs> 그렇죠? 영원한 새 생명 가운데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어떤 분이 뭐 예수님의 수염이 뭐 길어갖고 뭐 탁자까지 내렸다 그러는데 세월이 흘러갖고 길었다. 그러니 그게 무속이라는 거죠. 예수님의 머리가 왜 길어요?
아버지보다 더 길어야 되나요? 아버지는 하얗고 예수님은 좀 까마야 되나? 싸가지가 없나? <laughs> 그렇죠? 그런 건 말이 안 되죠? 영은 그런 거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없죠. 그런 거 안 해요, 저거는. 우리는 알았잖아. 아니까 자유하고 아니까 그나마 기쁜 거예요. 모르면 헤매는 거예요.
네. 네.
무속인들이 왜 헤매요? 맞고 틀리고.
정확한 게 없습니다.
정확한 게 없으니까 그냥 헤매는 거예요. 그냥 뜻도 모르고. 근데 정확한 거 알면 헤맬 필요 없어요. 부산 딱 이정표 하면 가면 되는 거예요. 모르면 헤매요. 여기 뭐 서울 가놓고 부산이라고 우기는 사람도 있, 있어요, 없어요?
있지요.
있어요. 우기는 사람 있어요. 어떤 사람이 우겨요? 모르는 사람이 우기는 거예요.
안 가본 사람.
아는 사람하고 모르는 사람하고 싸우면 누가 이기는지 알아요?
모르는 사람이요.
모르는 사람이 이겨요. 갱년기하고 <laughs> 사춘기하고 싸우면 누가 이긴대요?
갱년기요. <laughs> 갱년기요.
누가 이긴대요? 갱년기가 이긴대요. 갱년기가 불이거든. 그냥 막 싹 잡아먹거든. 갱년기가 이긴대요. 사춘기. <laughs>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중심에서부터도 마찬가지인 줄 믿습니다. 무속에서 모르면 귀신이나 쫓고 돌아다니는 거고, 알게 되면 그까이 거 다스려 버리는 거고, 그렇죠? 그래서 창세기 삼십일 장 삼십사 절에 보면 라헬이 드라빔, 그렇죠? 라반의 드라빔 신 예수 그리스도를 훔쳐옵니다. 그래갖고 어디다가 그걸 놔요?
안장이
말 안장에 놓고 그 위에 앉아 탄단 말이에요. 말 안장, 안장이 지금 뭐예요? 카르예요.
카르.
양이라고 번역하는 거예요. 말 안장인데 카르란 말이에요. 양인데 거기다가 안장이라고 번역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왜, 왜 라헬이 거기 앉아야 돼요? 왜 예수님의 자리에 앉아야 돼요? 예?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내 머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가 뭐라고 라반한테 말해요? 내가 경수가 나니 어떻게 해요? 내가 일어날 수 없노라 그래요.
일어날 수가 없다.
경수가 뭐예요? 생명, 피란 말이에요. 피. 그럼 그 생명을 흘려주는 자가 여잔데 그 생명을 흘려주는 게 곧 누구였어요? 그리스도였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도 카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 비유 속에 감춰놓은 하나님의 머리됨, 하나님의 내게 여러분들 생명됨을 여러분들 뚜렷이 라헬처럼 가져야 돼요. 그래서 라헬은, 라헬은 뭐예요? 레시고 레아는 라멜이에요. 레아는 진리를 익히는 자고 라헬은 그리스도를 머리로 가진 자예요. 그래서 라헬이 난 자가 누구예요? 베냐민과 요셉이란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낳는 거란 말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도 오늘 카르라는 어린 양이 저와 여러분들 마음속에 영원한 생명으로 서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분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주인이시죠.
그러면 이천 년 전에 그 예수를 봤던 그분이 누구였어요? 육적으로 봤던 그 예수가 누구였어요? 그리스도입니다. 그럼 잡아봐요. 우리도 지금 누굴 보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보는 거예요. 예수. 육체. 그런데 여러분들 안에 우리는 뭘까지 봐요?
그리스도를
그리스도. 그것도 뭘, 뭐까지? 참된 진리를 안 그리스도. 영원한 생명. 근데 비진리를 가진 자는 뭐만 나타낸다고 그랬어요?
예수요.
예, 예수. 행위만 끌어내요. 죽어야 될 것만 끌어낸단 말이에요. 근데 그리스도를 가진 사람은 그저 은혜예요. 은혜. 그래, 그러면 잘났다 할 것도 없고 내가 섬김을 많이 했다 할 것도 없고 그런 건 아무 것이 관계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내가 은혜가 주어지면 당연히 할 일들이지 그거 해놓고 상급 주세요 한다면 그건 강도예요. 당연히 다 주신 줄 믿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 다 줬잖아. 예수와 함께 모든 은사를 하나님이 주셨다고 얘기했는데 왜 그런 건 안 믿, 안 믿냐고요. 다 줬는데 우리가 더 뭐를 한 가지 해놓고 열 가지를 받으려 하냐고요. 다 받았어요. 다 받은 자만이 자유함과 기쁨을 누릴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그 자가 진리를 안 거예요. 뭔 <clears throat> 덮어놓고 알지도 못하는 뭐 진리 갖고 뭐, 뭐, 뭐 이거 자음을 파자만 이단이라고 뭐 또, 또 원겸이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꼴값을 떨고 앉아 있어요. 마소라로 되지도 않는 거 마소라로 떠드는 게 이단이지 어떻게 자음 그대로 하나님의 말을 그대로 증거하는 게 그게 이단입니까? 이것만큼 외에는 다른 걸 드러낼 수 없어요. 아주 쉽지만 이거 외에는 다른 거를 하나님 자체를 드러낼 수가 없어요. 사람의 언어 유희는요, 절대 사람들이 듣기는 좋아도 절대 그 마음은 드러내지 못해요. 그러니까 그거를 율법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돌에 갇혀서 죽어야 될 것. 돌에 갇혀서 죽어야 될 거예요. 우리 육체에 갇혀서 죽어야 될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육체가 죽을 때 우리는 영원한 삶이 나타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신명기서 삼십이 장 십사 절에도 보면 너희가 이스라엘아, 너희가 뭐냐면 어린 양의 기름과 순수한 포도주를 마셨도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어린 양의 기름이 뭐예요? 기름이 뭐예요?
성령. 아니.
성령의 르하우. 그래서 기름 붓네, 그, 그리스도가 기름을 붓다 이런 뜻이에요. 성영이란 말이에요. 영. 그런데 그것이 뭐였어요? 순수한 포도주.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에 예수님은 떡과 포도주를 먹지 아니하면, 내 살과 피를 먹지 아니하면 나와 상관이 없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예수를 먹었잖아요. 그럼 내 안에서 예수를 먹으면 뭐가 돼요? 그가?
그리스도.
피, 그리스도, 생명, 영이 된단 말이에요. 그 예수를 뜯어먹는 게 아니고. 근데 실제 구약에서는 어린 양을 잡아놓고 어린 양을 불에 구워서 뜯어먹게 했단 말이에요. 실제 교과서니까. 이것처럼 이렇게 먹어야 돼. 그런데 남는 거는 다 어떻게 했어요?
배워요.
다 태워버렸어요. 자, 그럼 우리는 진리는 백 퍼센트 우리가 알아야 돼요? 몰라야 돼요?
알아야 돼요.
백 퍼센트 모르면 그건 가짜예요. 제가 그랬잖아요. 구십구 퍼센트를 예수 예수 계속 얘기해도 일 퍼센트를 잘못하면 그건, 그건 뭐예요? 거짓말이에요. 이웃에게 거짓 증거한 거란 말이에요. 출애굽기 이십 장에. 백 퍼센트예요. 금은 이십사 케이를 순금을 백 퍼센트라 말하지 십사 케이는요. 금은 금인데 그거는 진짜 금 아니에요. 섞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순수하다고 잠언서 삼십 장 십칠 절 이하에서 말씀하죠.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은 순수함이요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순수하게 누가 만들었어요? 인간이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백 퍼센트 순수하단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백 퍼센트 우리가 알고 넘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구절이 하나 빠졌네 안 빠졌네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그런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 하나님 단어 하나하나를 우리가 온전하게 모르는데 구절이 빠지면 어떻고 안 빠지면 어때요? 그거 뜻을 드러내지 못하는데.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할 때는 구절 빠져도 그게 그 말인 줄 알기 때문에 괜찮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주님은 그래서 쿰란 사본도 완벽하게 여러분들 복원되지도 아니하고 그 중에서 소실된 것도 있는 줄 믿습니다. 완벽하게 보존된 그런 성경은요 단 하나도 없어요. 왜요? 이 자음을 알면 완벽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상 십오 장 삼 절에 보니까 사울이 어떻게 했어요? 사울과 요나단이 아말렉 군대들을 어떻게 했어요? 완전히 진멸하고 그 중에서 뭐뭐를 갖고 왔어요? 양, 소, 여자들 이쁜 것들, 처녀들, 좋은 것들은 싹 끌고 와서 뭐 하나님께 드릴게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진노했다고 그랬는데 여기서 거기서 양이 카르예요. 자, 그러면 사울이 아말렉에서 하나님을 배우는 그곳에서 뭘 갖고 왔다고요? 예? 카르, 그리스도의 머리됨을 갖고 왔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걸 끌고 왔더니 사울은 저주받아 죽고 죽고, 아, 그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리스도를 머리로 가져야 될 거 아닙니까? 누구를 죽이고? 예수로, 아말렉인 예수를 죽이고. 그래서 구약성경은 반드시 전투에서 사람을 모조리 진멸하라고 얘기해요. 예수는 모조리 진멸돼야 되고 우리 육체의 생각은 모조리 진멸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영인 어떻게 해요? 가나안의 삶, 젖과 꿀이 흐르는 삶이 된단 말이에요. 그것을 위해서 구약에 그냥 하나님이 막 이렇게 진멸한 거예요. 막 못된 하나님, 무서운 하나님을 보여주려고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에요? 무서운 하나님이에요?
사랑의 하나님이요.
사랑의 하나님이에요. 부모는 사랑의 부모님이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느껴질 때 그게 무서운 부모로 느껴지는 거예요. 애들 뭐라 하는 거 사랑이니까 하는 거지 뭐하러 그걸 뭐라 해요. 그걸 모르니까 나만 왜 뭐라 하지 자꾸 이러니까 엄마가 무섭고 이런 거지.
그게 내게 꼭 필요한 사랑의 말로 안다면 엄마가 그래도 내가 이해를 하는 거예요. 끄덕끄덕 하는 거예요. 그걸 사랑으로 알았기 때문에. 그걸 잔소리로 알게 되면 도망간다고. 근데 사랑으로 알면 네, 맞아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야 그 자녀가 살게 되고 그, 그 자녀가 고쳐지게 되는 거예요. 그냥 내버려, 오늘, 오늘날 교육처럼 내버려 두면 다 우리의 이제 나중에 다 짐이 될 거예요, 이제. 다 정신병자가 돼서 우리가 다 그것들 먹여 살려야 된다고요. 그것들이 우리를 먹여 살려야 되는데 교육이 그렇게 망가지면요, 그거 우리가 이제 감당해야 된다니까요. 인격, 인격 좋아들 하시네. 인격이 그렇게 만들어집니까? 풀어주면 인격은 아주 개망나니로 변하는 거예요. 인격은. 그래서 해초리가 들어가서 다스리는 게 육체는 육으로 다스린다고 얘기했잖아요. 그거 없으면요 절대 못 다스려요. 콩알 만한 것들도 못 다스린다니까 이제는요. 그러면 그거 나중에 우리가 다 책임져야 돼요. 그, 그놈의 인생들, 정신병자들.